샬롬, 반갑습니다. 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이십 장 말씀입니다. 오늘 이십 장은 소발이 욥에게서 자신의 주장을 다시 펼치는 내용입니다. 소발은 욥의 말을 전혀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옛사람이 전하는 악인의 실상을 적나라하게 이야기하는 것으로 자신의 주장을 펼칩니다. 소발이 말하는 첫 번째 핵심은 악인의 승리는 잠깐이라는 것입니다. 오 절입니다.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. 이 말은 엘리바스와 빌닷이 말했던 동일한 주제입니다. 악인, 즉 하나님을 모르는 자의 승리와 기쁨의 함성은 그 소리가 공간적으로 멀리 가지도 못하고 시각적으로도 잠깐일 뿐이라는 것입니다. 잠시나마 그의 존귀가 하늘에 닿고 구름에 닿는다 해도 그것은 꿈같이 사라질 것이고 똥과 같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소발이 말하는 핵심은 악인은 독을 스스로 삼킨다는 것입니다. 십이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. 그는 비록 악을 달게 여겨 혀 밑에 감추며 아껴서 버리지 아니하고 입천장에 물고 있을지라도 그의 음식이 창자 속에서 변하며 뱃속에서 독사의 쓸개가 되느니라. 그 악이 너무나 달콤해서 입속에 넣고 천천히 아껴 먹습니다. 하지만 식도를 타고 넘어간 악은 뱃속에서 뱀의 독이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십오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 뱃속에서 그가 삼킨 재물을 토해내게 만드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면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에 대해서 십구 절 이렇게 설명합니다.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으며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음이니라. 바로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남의 것을 빼앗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. 인과응보의 원리를 계속해서 적용하고 있습니다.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여기에도 계속해서 악인이 잠시 풍족할 수 있고 잠시 재물을 소유할 수 있지만 그 행복이 오래가지 못하고 곧 재앙이 임할 것이라고 이 주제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소발이 말하는 핵심은 악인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. 이십삼 절입니다. 그가 배를 불리려 할 때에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리니 음식을 먹을 때에 그의 위에 비같이 쏟으시리라.
악인이 자신의 음식을 먹으려고 해도 하나님의 재앙이 그에게 임하는데 마치 그의 밥그릇에 비가 쏟아지는 것과 같다라고 말합니다. 이십사 절은 더 무서운 말을 하고 있습니다. 혹시나 하나님의 재앙을 한번 피할 수 있을지라도 또 다른 재앙이 그를 맞이할 것이라고 말합니다. 이십오 절은 더 끔찍합니다. 몸을 꿰뚫는 놋 화살을 빼낸다 할지라도 그 독으로 인해서 끔찍한 고통이 그에게 임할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악인에게 지정되고 악인이 받아야 할 몫과 유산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가 꽁꽁 숨겨둔 것에까지 온통 어둠이 임할 것이고 아무도 피우지 않은 불, 즉 하나님의 불이 그가 감추어둔 것과 그의 거처를 모두 불태워서 그가 가진 모든 것이 휩쓸려 내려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누군가 굳이 나서지 않아도 하늘과 땅이 그의 악을 세상에 폭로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. 악인은 결국 자신이 뿌린 악을 스스로 삼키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십구 장에서 나를 괴롭히지 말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부르짖는 욥에게 소발은 욥을 악인으로 정의하고 다 빼앗기게 된 이유는 바로 너가 악을 저질렀기 때문이라고 단정 지어 버립니다. 하나님을 보리라라고 말하고 하나님을 나의 대속자라고 고백하는 욥에게 소발은 왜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을까요? 눈앞에 드러난 현실을 보고 원인과 이유를 찾고 있기 때문입니다. 욥과의 소통은 외면하고 자신이 선택한 기준과 원칙으로만 욥을 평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혹시 우리도 소발과 같이 그 사람의 어려움과 상관없이 나의 기준에서 옳은 말만 하면서 상대를 더 힘들게 한 적은 있지 않습니까? 옳은 말보다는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사람을 살리는 말을 통해서 더 많은 영혼들을 살리며 복음의, 복음의 희망을 전달하셔서 하나님과 성도들 간의 아름다운 동행을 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우리도 우리의 기준으로 힘들어하는 누군가를 말로 힘들게 한 적은 없는지, 정죄한 적은 없는지 돌아봅니다.
말로 나의 기준으로 평가하며 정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, 소망의 말을 통해서 복음의 소식을 통해서 더 많은 이웃들에게 소망을 전하며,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의 빛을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, 많은 영혼을 주님께 이끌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